안녕하세요. 파워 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함께 웃어요. <laughs> 아, 좋아라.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웃음은 웃을수록 너무너무 행복해져요. 자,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웃음은 일천 해로움을 막아주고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큰 선물입니다. 웃음은 일천 가지 해로움을 막아주고 생명을 연장시켜줘요. 그러니까 건강하게 생명을 연장시켜줍니다. 맨날 골골백세 하면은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웃음을 사랑해야 돼요. 이 말씀을 누가 했냐면요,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말했어요. 윌리엄 셰익스피어. 네. 웃음은 일천 해로움을 막아주고 일천 가지 해로움을 막아주고 생명을 연장시켜 줄 것이다 그랬어요. 또 웃음은 마음의 치료제일 뿐 아니라 몸의 미용제라 그랬어요. 미용제. 여러분, 매일 웃고 사시면 피부도 고와집니다. 천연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웃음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는 앞으로 웃음을 사랑할 수 있다. <laughs> 다 함께 시작. 우하하하하. 우하하하. 우하하하. 발도 굴리면서 우하하하. 네, 당신이 웃을 때 가장 아름답다. 제가 생각해도요, 웃을 때 제일 아름답고 이쁘더라고요. 저는 안 웃으면요, 안 이뻐요. 저 보세요. 안 이쁘죠? <laughs> 웃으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다 이쁘대요. 웃으니까 너무 이쁘대요. 여러분도 바로 그렇게 이쁩니다. 이뻐집니다. 무조건 웃으세요. 아셨죠? 근데 때와 장소를 가려야죠. 안 웃어야 할 때는 안 웃어야죠. 초상집에서 웃으면 안 되겠죠. <laughs> <laughs> 네, 웃음은 건강에 유익한 육체 운동이다 그랬어요. 웃음은 건강에 아주 유익한 육체 운동이다. 이게 누가 말했냐면요, 아리스토텔레스라는 분이 말했어요. 웃음은 건강에 아주 유익한 육체 운동이다. 그래서 매일 진짜 웃고만 살면요, 병 안 걸려요. 웃음 운동을 하고 사시면, 그냥 웃음만 하는 거, 그냥 웃음만 하는 것보다 그래야 암이 안 걸려요. 그냥 아하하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이렇게 맨날 웃고 살으셔도 면역력이 약해갖고 무슨 그 저기 유명한 저기 박사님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박장대소를 하면서 막 온몸을 움직이면서 웃음 운동을 해 주셔야 면역력이 높아가고, 면역력이요 6배 이상 좋아져요. 내가 몸을 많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면역력만 높아지면 전혀 병이 걸릴 수가 없어요. 패혈증이고 뭐 감기고 전염병이고 전혀 안 걸려요. 그래서 저는 감기가 절대 안 걸려요. 여러분 진짜 진짜 한번 웃음에 미쳐보세요. 그럼 일도 술술 잘 풀려요. 저는 기가 막히게 요즘에도 아주 그냥 날마다 날마다 좋은 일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감사하면서 날마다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기 때문에 그럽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을 바꾸세요. 웃음을 사랑하세요. 아시겠습니까? 네, 앞으로 여러분은 이 시간 함께 하신 분들은, 이 프로를 보시면서 함께 하신 분들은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앞으로 그렇게 됩니다. 됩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된다 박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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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네, 이번에는 본인의 이름을 김정옥이는 잘 된다 하겠습니다. 시작. 된다. 된다. 본인 이름 하시라고요. 다시 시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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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옥이는 잘 된다. 우후!
네, 여러분 정말 그렇게 됩니다. 안 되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앞으로 1년, 2년 계속 해보세요. 금방 느낄 수 있는 건 내가 막 행복하다 생각하고 웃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걸 느낄 거고, 우울증세가 있는 분도 금방 일주일 안에 좋아집니다. 매일 하기만 하면 이거 보고 그냥 하루에 그냥 수시로 해야죠. 병이 있는 분은. 근데 병이 없는 분들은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이거 보면서 따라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몸이 안 좋은 분들은 더 많이 더 열심히 내 몸의 상태에 맞춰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나 이쁘지? <laughs> 저 며칠 전에 전화 오신 분은 또 얼마나 또 구독자가 칭찬을 하는지 그분도 댓글을 달지 <laughs> 모른대요. 그래서 제가 가르쳐 드렸어요. 너무너무 칭찬을 하시길래 감사하다 고맙다 그런데 아픈 곳이 두 곳이나 나서버렸대요. 그러면서 정말 고맙다 감사하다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아주 큰 사역을 주신 것 같다. 내가 그래서 이 프로를 알게 된 걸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뭐 좀 댓글로 좀 달아주시라고 그분한테도 내가 얘기했는데, 제가요 요즘에 그래서요 그런 찬사를 많이 전화까지 해줘가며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문자도 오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이제 전화번호를 잘 안 넣는데 어쩌다 하나씩 이렇게 넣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밥 안 먹어도 배불러요. <laughs> 제가 이번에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내가 건강해지니까 여기가 인중이잖아요. 인중혈자리예요. 뇌졸중을 예방해주는 아주 가장 중요한 혈자리, 인중혈자리 지압을 해주시면 뇌졸중이 절대 안 걸린답니다. 그래서 이 인중혈자리를 검지로 이렇게 수시로 해주세요. 왜냐면 젊은 사람들도 쓰러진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연세 드신 분만 하는 게 아니고 다 해야 돼요. 생각나시면 이거를 정보를 아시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지압할 때도 인중혈자리 웃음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인중혈자리를 지압을 하면서 웃음을 같이 하겠습니다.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 네, 이렇게 한 손으로 하면 한 손은 놀고 있잖아요. 이 한 손은요, 여기다가 여기 눈가에 쑥 들어간대. 여기가 무슨 혈자리도만 이름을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같이 지압을 해주세요. 자, 이거 하시면서 웃음하겠습니다. 자, 인중혈자리 웃음 시작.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오! 네, 이런 식으로 지압을 해주시고 또 반대로 이렇게 지압을 해주시면, 아, 이제 생각났어요. 여기가 3차 신경이라고 해요. 여기 눈썹 밑에 이렇게 쑥 들어가는 데 있어요. 3차 신경. 여기가요, 아주 중요한 피공장이에요. 여기가 피공장이래요. 여기서 이 실핏줄이 다 핏줄이 뇌로 이렇게 연결해서 우리 온몸으로 다 연결이 돼 있답니다. 그래서 피를 생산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많이 지압을 해주시면 어마어마하게 또 순환이 잘 돼요. 혈액순환이. 그래서 여기가 3차 신경, 여기 혈자리. 여기 보시면 아까 이제 이렇게도 지압 웃음 했잖아요. 자, 3차 신경 지압하면서 웃음 시작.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네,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혈액순환이 어마어마하게 잘 되고 심장마비도 안 걸려요. 순환이 잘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중혈자리 뇌졸중 예방하는 지압 이거하고 3차 신경자리 이거 잊지 마시고 자주 생각 안 나면 이거 보고 따라서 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배에다 힘주고 온몸으로 웃고 마칩니다. 자, 시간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해야 한번 하고 끝나고 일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있는 분들은 또 다시 보고 다음 거 또 보고 또 보고 구독을 누르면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면 다른 것도 또 계속 나와요. 그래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온몸으로 가슴 속의 독소와 암세포를 매일같이 암세포가 3000개 이상 나온대요. 그래서 그거를 깨끗이 청소해 줍니다. 온몸으로, 온몸으로, 아싸! 절 따라서 합니다. 아싸! 아싸! 웃음 시작! <laughs> 발 굴르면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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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너지가 샘솟는 강사 파워 엔돌핀 김정옥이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의 웃는 얼굴은 햇빛과 같이 친근감을 줍니다. 여러분, 항상 웃는 얼굴을 만들어서 햇빛과 같이 친근감이 주는 그런 얼굴이 매일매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